안녕하십니까, 정보권 관세사입니다. 네, 불과 한 3일 전에 제가 열공반에 대한 소개를 했는데요. 열공반에 대해서 많은 관심 보내주시고 뭐 신청 많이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한데, 열공반에 대한 오해 그리고 똑같은 질문을 몇 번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보충 설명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열공반의 Q&A 시간을 짤막하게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질문 중에서 저희가 나름대로 카테고리를 만들어 보니까 시간표에 대한 문의, 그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시간표 있죠? 여기에 대한 문의, 그 다음에 동차생 참석 가능합니까? 라는 질문, 세 번째입니다. 반을 배치한다고 하셨는데 반을 배치하는 것은 뭐 어떤 기준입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것에 대한 질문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테스트에 관한 건 항상 질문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앞으로도 상담을 통해서 또 담당 선생님을 통해서도 해결하는 문제이긴 하겠지만 워낙 질문들이 많고 오해가 많기 때문에 좀 먼저 풀어가겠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표에 대한 문의입니다. 예, 가장 많았던 건데요. 그 오프라인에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 여기 시간표가 이렇게 쫙 나와 있죠. 예, 게다가 이제 가장 두려울 만한 내용이 여기 출결 규정이라고 하는 거, 예, 이런 규정들이 있는데 과연 이거 시간표대로 저는 열공반에 참석하고 싶은데 이 시간표를 도저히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라든지, 저는 온라인으로 참석하는데 이 시간에 따라서 생활을 해야 됩니까? 그리고 인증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등등 많이 물어보셨어요. 네, 결론입니다. 오프라인 한번 볼까요? 별도의 제한이 없다. 온라인도 한번 볼까요? 별도의 제한이 없다. 즉, 이 시간표는 하나의 가이드라인이다. 그래서 잘 살펴보시면 학원 사정에 따라 시간이 일부 변경될 수 있다. 즉, 이렇게 하겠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예전에 열공반 시절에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나 지금 와서 이런 시간을 제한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역시 온라인, 오프라인 이 시간표를 따라가지 않는다. 시간의 제한은 없습니다. 우리는 성인이니까요. 그러나 오프라인은 최소한 뭐가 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그래도 기준 삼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다. 뭐냐? 오프라인은 뭐가 있다? 출석 체크는 있다.
근데 와서 내가 공부를 하다가 조금 쉬어야 된다. 근데 그게 공부하자마자 30분이 될 수도 있고, 나 오늘 공부가 좀 잘 되는데 2시간을 공부할 수도 있고요. 내가 만약에 테스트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모자라. 그러면 여기 9시까지 돼 있어. 그러면 내가 공부할 양이 많은데 꼭 9시에 와야 됩니까? 8시에 공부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니죠. 정말 유치해집니다. 결국 저희는 시간 제한 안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오프라인, 온라인 모두 마찬가지다. 저희는 테스트 시간을 엄수만 하시면 돼요. 그 시간이 뭐라고 했어요? 오후 5시 30분에서 오후 6시 10분까지 테스트가 예정되어 있어요. 물론 처음에 9월에서부터 12월까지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빨리 쓰셔도 여기 나와 있는 6시 10분까지 못 내실 수도 있어요. 그죠? 어느 정도 여유를 두겠지만 이 시간, 즉 테스트를 내가 볼 수 있다. 테스트 시간을 엄수, 지킬 수 있다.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예, 하나의 시간표는 가이드라인에 불과하다. 우리는 시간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뭐를 제한해요? 테스트를 보기 때문에 실력을 제한한다. 예, 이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오해하고 있었던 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간표는 이제 해결이 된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 이것도 제일 많았어요. 선생님, 저는 어떻게 하다 보니 작년에 2차 시험을 열심히 준비하다 보니까 올해 1차 시험이 아깝게 좀 떨어졌습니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요. 아, 선생님, 저는 작년에 2차 시험을 준비하거나 이러진 못했습니다. 올해 한 4월부터 준비를 하다 보니 1차 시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2차, 1차를 계속 내년 3월까지 공부하기는 조금 시간이 너무 많잖아요. 예, 그래서 뭐를 했다? 2차 수험에 대한 강의를 들었다. 예, 이러신 분들이 요새 말하는 동차생이죠. 즉 1차 합격은 못했지만 2차 강의를 통해서 2차 수험을 하고 싶은 분들을 동차생이라고 정의를 했을 때 열공반은 뭐라고요? 네, 동차생 참석 어떻게 하다고? 가능하다고요. 오히려 동차생들이 더 시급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유예생을 기준으로 열공반 서비스가 제공된다, 문제도 그렇게 나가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유예생이든 동차생이든 내가 동차를 했기 때문에 내년 커트라인이 유예생은 60점이고 동차생은 50점이고 그런 시험입니까? 아니죠. 똑같이 내년에 일정한 절대값인 60점을 넘어야 돼요. 이거는 유예생도 마찬가지고 동차생도 마찬가지니까 누구를 기준으로서 열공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동차생이 열공반에 있어서는 열공반 서비스가 더 시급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 두 번째입니다. 나는 현재 동차생이라는 목차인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작년 2차 강의 수강 여부와 상관없이 1차 시험을 뭐 했다? 불합격을 했다고 해요. 1차에만 그렇다고 전념을 할 수 없잖아요. 오랜 기간 동안 시간을 낭비할 수가 없어서 4월에서부터 8월까지 2차 강의를 수강했다. 이랬을 때 9월부터 내년 3월까지 1차 시험까지 뭐를 해야 돼요? 1차와 2차 시험을 병행해야 되는데 이런 커리큘럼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되는 거죠. 맞아요. 1차에 대해서 너무 9월에서 12월까지 많이 해버리시면 내년에 1차 시험은 합격하겠죠. 예. 그러나 지금 해놓은 4월부터 8월까지 공부했던 2차 시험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다고 해서 반대로 만약에 1차 시험 준비를 조금 허술하게 한다든지 2차 시험을 너무 공부를 많이 해서 내가 1차 공부에 대한 시간이 부족해버리면 내년 당장 뭐가 불안한 거예요? 1차 시험이 불안한 거죠. 1차 시험에서 좋은 결과 얻지 못하면 내가 지금 공부하는 2차도 말짱 꽝일 텐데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누구보다도 뭐가 필요해요? 적절한 비율로서 배분이 필요한 거죠. 근데 이 적절한 배분은 그냥 일관되게, 자, 동차생은 이런 커리큘럼으로 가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9월 달부터는 한 과목 하셔야 되고 1차가 11월 달부터는 한 1차 과목 2개, 그죠? 2개. 그러면 총 6과목을 조금 조금씩이라도 뭐 해야 돼요? 예, 공부하셔야 된다. 아니면 내년 1, 2월 달에는 그냥 아예 1차만 하셔. 뭐 이런 식의, 예, 그냥 헛두루마뚜루 그냥 도매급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저희가 바라는 바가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Case by case죠. 내가 1차 성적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여부. 그 다음에 사람의 성향 무시 못합니다. 공격적인 성향도 있고 수비적이고 뭔가 수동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매일매일 뭐를 보죠? 테스트를 봅니다. 그러면 테스트의 답안 확인을 통해서 수험생별로 당연히 전담 관세사님들이 해결해 주셔야 돼요. 뭐를? 1차와 2차에 대한 적절한 배분, 비율을 산정해 드리는 거야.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다른 거지 어떻게 수험 유형별로 나눌 수가 있느냐.
그런 건 아니다. 그래서 내가 동차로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열공 서비스에 이 전담해서 배분 서비스는 더 잘 맞으실 것 같고요. 2차 유예생은 지금부터 핵심적인 공부를 꾸준히 해서 내년 1월, 2월, 3월까지 뭐 없이 하나의 슬럼프 없이 변동 없이 내년 6월까지 꾸준하게 공부를 기본적인 것부터 탄탄하게 만드는 서비스를 각각 향유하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반배치요. 저희가 저 말고 한 4개의 반이 운영이 될 예정이에요. 그러면 A부터 D반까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A부터 D까지 인원을, 수강생을 배정하겠느냐. 저희가 기본적으로 열공반 참석하기 전에 상담지를 받은 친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냥 바로 신청한 인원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 입장에서는 해당 열공반 수강생의 실력이나 기타 내용들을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죠. 저희는 열공반이 서비스가 티칭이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일 방향으로 저희가 제시하는 어떤 정보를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코칭 시스템이기 때문에 쌍방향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있어야 된다? 상담지 아니면 최소한 이게 없다라고 하면 저희는 사전에 분명히 이번 주 안에 뭐가 간다? 유선 상담이 가죠. 거기서 저희가 체크할 걸 다 체크해서 나름대로 상중하 맞출 거고요. 더 중요한 뉴스는 우리가 9월에서 12월까지는 뭐가 있습니까? 2차 합격자 발표가 나죠. 언제? 23년 관세사 2차 합격자 발표가 나요. 그러면 여기서 합격을 기대했던 친구들은 아무래도 올해 준비하는 친구들보다 실력적인 부분이 상당히 조금 더 있을 거란 말이죠. 이런 친구들과의 잘 융합을 하기 위해서 당연히 반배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기준을 두고 하겠습니다, 이렇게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생각은 들더라고요. 동차생들보다는 2차 유예생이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실력이 높다는 게 아니라요. 이 커리큘럼 전체적으로 누가 유리하냐? 2차 유예생들이 조금 더 유리하겠죠. 그럼 동차생들보다는 조금 더 좋은 실력을 가지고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할 것이고, 또 2차 합격자 발표 중에서도 2차 합격의 커트라인에서 몇 점 정도의 차이가 나느냐. 물론 떨어지더라도 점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할 것이니까요. 이런 지난 과거 데이터, 그 다음에 맨날 맨날 보는 테스트는 이 2차 합격자들한테는 적용시킬 수가 없으니까 2차 시험의 성적을 가지고 나름대로 상중하를 그렇게 해서 잘 꾸며나가서 반을 구성할 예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예, 테스트 문의예요. 그때도 테스트가 제가 9월부터 12월까지라는 얘기는 안 했는데 많은 학생들이 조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혹시 열공반은 여기 9월에서부터 12월까지 하고 끝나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9월부터 12월까지는 단순한 뭐다? 프로모션 기간일 뿐이지 9월부터 언제까지? 내년 2차 시험 전주까지 대략 6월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까지 예, 테스트를 진행하게 된다. 모의고사 같이 병행 가능하다. 그 이유는 우린 기본적인 거, 자, 모의고사에선 기본적인 거 플러스 알파 뭐가 들어가요? 예, 올해 예상 문제라든지 선생님들마다 좀 어려운 문제 좀 내실 수 있겠죠. 예, 이런 것 등에 대한 것이니까 병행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자, 스텝이라고 하는 것은 테스트의 시험 범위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뭐다? 스텝이 스텝 1, 스텝 2, 스텝 3가 혹시 회독을 의미하시는 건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예, 단순한 회독이 아닙니다. 예, 항상 계속 조율해야 되는 예, 스텝의 이 범위는 계속 조율을 하는데 요번에 예를 들어서 스텝 1이 사실 저희 시간표대로 보면은 9월 달에 스텝 1, 10월 달에 스텝 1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런 기준으로 만약에 회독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했어요? 자, 2개월 동안 몇 회독하는 거야? 2회독하는 거죠. 근데 지금 제가 상담도 해보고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 2개월에 2회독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3주에 1회독을 할 겁니다. 그러면 2개월 만에 3번의 회독이 있는 거죠. 그러나 그 기간은 스텝 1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나 스텝 1이라고 하는 스텝 1, 9월 달에 스텝 1, 10월 달에 스텝 1이 2회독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스텝 1이라는 과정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단순하게 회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걸 꼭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인별로는 또 이 스텝도 조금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내년에 유예야. 그리고 유예인데 내가 공부가 어느 정도 돼 있어. 그럼 네 과목을 다 공부하셔야죠. 테스트도 보셔야죠. 근데 동차생이고 많이 준비가 안 돼 있어. 근데 네 과목을 그냥 다 따라가려고 했더니 너무 힘들어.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당연히 개인별로는 축소도 가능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과목 중에서 내가 어떤 과목과 어떤 과목은 당장 시험을 봐도 될 것 같은데 어떤 과목과 어떤 과목은 아직도 개인 학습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스텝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도 또 하나의 가이드라인일 수 있는 거죠. 단순히 뭐를 보기 위해서 테스트를 보기 위한 범위일 뿐이지, 예, 여러분들 이 스텝 1으로 구분되었던 것이 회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계속 조율해야 되는 범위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스트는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열공반에서 테스트가 되게 중요도 있게 다루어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테스트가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한 뭐에 불과한 거예요? 진단 목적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내고 학습 태도 뭐 나름대로 뭐 이런 거죠. 학습 방향이나 뭐 암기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 등에 대해서 제시를 했을 때 효과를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제가 알아요? 여러분이 알아요? 그 누구도 모르는 거죠. 그러면 테스트를 통해서 보잔 말이에요. 아, 그러한 학습 공부 방법이라든지 방향이라든지 개인적인 문제점들이 해결됐는지 보잔 말이에요. 그게 테스트란 말이에요. 예, 물론 테스트의 긍정적인 효과는 이게 있을 수 있죠. 매일 같은 시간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꾸준한 학습 태도를 배양시킬 수는 있어요. 근데 얘는 거기까지인 거예요. 테스트는 진단인 거지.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잘 볼 필요가 있나요? 물론 잘 보면 좋죠. 근데 계속 이것이 마치 우리 대학을 가기 위한 내신 성적쯤으로 생각을 하면 그거는 아닌 거죠. 예, 테스트는 여러분들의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학습 태도를 좀 배양시키는 데는 의미가 있지만, 예, 우리가 이것을 내신 성적처럼 꾸준히 뭐 그걸 이게 뭐 절대, 예, 우리가 관세사를 합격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아니죠. 우리는 수능을 보는 입장이니까요. 예, 테스트는 뭐다? 단순한 진단 목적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여기가 조금 폰트가 깨졌더라고요. 예, 열공반 다시 한번 <laughs> 정리를 해달라고 하면, 네, 열공반은 사실 수험생이 가장 이기적인 존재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시간을 빼앗겨서는 안 돼요. 예, 시행착오도 있어서는 안 되고요. 슬럼프도 있으면 안 되시는 분들이에요. 고민은 저희 열공반 담당 선생님이나 제가 할게요. 예, 여러분들은 뭐만 해요? 공부만 하면 돼요. 어떤 학생이 그런 질문도 하더라고요. 시간표 짜줍니까? 시간표가 아니라 분단위로 짜드릴게요. 예, 고민하지 말라고요. 여러분들 고민할 시간도 없어요. 여러분들 슬럼프 갈 시간도 없는데 뭔 고민할 시간이야. 고민은 우리가 할게요. 네, 담당 선생님뿐만 아니라 해당 학생의 문제는 저희도 구글 시트나 이런 것 공유를 통해서 우리들 다 한다고요. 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프런트에서 우리가 할 테니 수험생은 뭐만 하면 됩니까? 공부만 하라고요. 선생님, 저 1차 시험 내년에 봐야 되는데 언제 1차 시험을 과목을 시작해야 됩니까? 회계 언제 시작하고 내세법 언제 시작합니까? 그런 거 저희가 여러분의 성적을 기반으로 말씀드리고 잘라드리고, 예, 배정해 드릴게요. 그냥 그것만 따라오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돼요? 공부만 하면 되는 거죠. 예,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티칭 아니에요. 코칭입니다. 코치가 뭐죠? 여러분들이 내년 어떻게 보면 2차 시험이라는 시합 날짜는 정해져 있어요. 시합 날짜는 정해져 있죠. 저희는 옆에서 여러분들이 그 시합에서 가장 능력치를 많이 올릴 수 있게 여러분들 옆에서 함께 뛰는 자가 코치인 거죠. 저희는 그런 코칭 시스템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열공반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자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2차 유예생 내년에 반드시 합격해야 되겠죠. 동차생 내년에 당연히 시험에 합격을 동차로 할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갖고 공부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면 내년 시험장에서 무엇을 쓸 수 있을까? 당장 시험장에 가는 것부터 더 중요하다. 결국 실력을 배양하기 전에 학습 태도나 이런 것 등이 모두 좀 바뀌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을 어긋나지 않게 계속 공부했을 때 그것이 합격 여부와 상관없이 내년 2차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실 수 있는 거죠. 물론 그 능력이 합격점을 넘어가면 합격인 거고요. 못 넘어가면 아쉬운 결과가 나올 수 있겠지만 최소한 수험 기간을 보내면서 내가 억울하게 떨어졌다라는 인식 같은 거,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생각 같은 것은 많이 없애드릴 수 있다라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 저희는 다음 9월 4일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요. 예, 제가 또 종종, 그죠? 열공반을 하는 친구들에게는 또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아니면 여러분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 이런 영상을 통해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